저희는 오늘 강원도 양양의 송이축제 가려고 지금 강변역 터미널 도착했거든요. 꼬요랑 같이 갈 거예요. 아, 제가 우리 근데 빨리 가야겠다. 늦었어. 저희 여기 송이축제 현장에 왔어요. 도착. 우와, 진짜 뭔가 시골 온 느낌 같아.
시골이에요.
<laughs> 시골. 송이 보물찾기가 있다 그래서 이거 하러 가려고요. 여기 룰렛 돌리기가 있대요. 방송에서도 맨날 돌리는데 룰렛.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걸려라. 두구두구두구. 오, 머그컵. 와, 송이다. 과연? 뭐죠? 칫솔 세트. 와, 칫솔 세트. 야, 실용적인 거 걸린다. 실용적인 거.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좋다. 이거 좋다. 배고프니까 빵을 하나 먹을까? 빵을 먹자. 우리 튀김빵. 짠. 근데 아까가 카스테라랑 송이 향이 난다, 그지? 응. 송이 향이 나. 자, 저기 가자. 저기 저거. 저거 CPR 체험. <laughs>
일단 사람이 쓰러졌을 때는요, 의식 확인부터 하는 거예요. 이쪽 치면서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자, 괜찮지가 않아 보이죠?
네.
네, 살려야 돼요.
아, 너무 더운데? 힘들다. <laughs>
보고 그때 그걸로 봤어요. 브이로그 올린 걸로 봤어요.
아, 제거 보셨어요? 감사합니다. 자주 보세요, 앞으로. <laughs> 우와, 뭔가 좋다.
그러니까요.
공기 완전 좋다.
완전 산.
<laughs> 가자, 꼬요야, 등산하러 가자. <laughs> 등산이다.
아니, 벌써부터 힘든 건데 기분 탓인가요?
<laughs> 벌써 힘들어?
예.
<laughs> 준비 완료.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등산이야, 뭐야? 아. 어디 가야 되는 거야? 찾았다, 찾았다! 우와! 우와! 와, 바로 찾았어, 나! 올라온 지 1분도 안 돼서 찾았어요. 계속 찾고 있는 거예요. 돌멩이. 나는 뭔가 이 동그란 게 보였어, 살짝.
찾았다.
근데 띠 벗겨졌다.
띠 벗겨졌다.
오, 찾았다.
네,
<laughs>
뭐야, 나랑 다 찾았어요, 송이. 찾았죠.
이제 이거 빨리 내려가서 먹자.
요거는 간장을 찍으시고, 요거는 소금장을 찍으시고 이렇게 맛을 보시면 돼요. 이렇게.
맛있다. 맛있어요?
고기 반찬, 고기 반찬, 고기 반찬이 나는 좋아. 고기 반찬.
송이 라면도 있고 칼국수도 있고 맛있는 거 많다. 여기 관계자님이 맛있는 거 사주신대요. 그래가지고 잔뜩 고르려고요. 라면 먹방. 맛있겠죠? 송이라면이에요, 송이라면. 화장 비주얼 봐. 와, 장난 아니다. 와, 맛있겠죠?
양양으로 놀러 오세요.